속도의 성지, 몬자에서 열린 예선, 정말 손에 땀을 쥐게 했습니다. 막스 베르스타펜이 모두의 예상을 깨고 폴포지션을 차지했어요. 레드불, 여전히 결정적인 순간에 존재감을 드러낼 줄 압니다. 그뿐만이 아니었어요. 이번 폴랩은 포뮬러원 역사상 가장 빠른 랩이라는 놀라운 신기록까지 세운 거죠. 이제 레이스 분위기는 그 어느 때보다 뜨겁습니다. 바로 뒤에는 랜도 노리스와 오스카 피아스트리, 그리고 티포시들의 열광 속에 페라리는 반격을 노립니다. 자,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하이프 버튼 눌러주시고요. 이제부터 이탈리아에서의 토요일 함께 돌아보시죠. 몬자에서의 토요일 트랙 안팎으로 정말 분주하게 시작됐습니다. P3 타이머가 돌기도 전에 피에르 가슬리가 알핀과 2028년까지 재계약했다는 소식이 나왔어요. 지금의 알핀에게 꼭 필요한 안정적인 결정이죠. 가슬리는 베르스타펜이나 르클레르처럼 화려한 존재감은 없을지 몰라도 늘 중상위권에서 기회를 놓치지 않고 팀에 꾸준히 포인트를 안겨주는 드라이버예요. 알핀 같은 팀에겐 이런 선수가 정말 소중하죠. 그리고 화려함 얘기가 나왔으니 말인데 페라리는 홈에서 확실히 의욕이 넘칩니다. P3 결과는 랜도 노리스가 1위였지만 샤를 르클레르는 맥라렌 두 대 사이에서 단 0.021초 차이로 2위를 차지했어요. 이탈리아 팬들 입장에선 이 정도면 기대해볼 만하다고 느끼겠죠? 그리고 단순한 희망이 아니에요. 르클레르는 스피드 트랩에서 무려 356km/h를 찍었어요. slipstream 도움을 받긴 했지만 그래도 엄청난 수치죠. 네, 더 놀라운 건 해밀턴이에요. 아무 도움 없이 혼자 달려서 349km/h를 찍었거든요. 이건 차 자체의 순수 속도가 있다는 증거고 몬자에선 이게 정말 중요합니다. 하지만 해밀턴에게는 신경 쓰이는 기록 하나가 따라 붙습니다. 페라리 드라이버로서 15경기 연속 무포디움, 7번 챔피언이자 슈마허와 함께 몬자 최다승 5승을 가진 드라이버에게 이건 꽤 무거운 짐이에요. 게다가 페라리 드라이버로서 가장 오랜 기간 podium을 놓친 기록까지 갖고 있죠. 하지만 희망적인 건 이번 주말 보여주는 차의 페이스가 그 기다리던 podium 충분히 노려볼 수 있는 수준이라는 점입니다. 맥라렌 쪽 상황도 흥미로워요. 전체적인 퍼포먼스는 좋지만 이번 P3에서 약점이 하나 드러났습니다. 바로 직선 속도 부족이죠. 노리스와 피아스트리는 스피드 트랩에서 각각 339km/h 정도밖에 안 나왔어요. Wing downforce를 더 준 세팅의 영향인데 코너에선 강하지만 직선에선 손해를 봅니다. 근데 문제는 여기가 몬자라는 거죠. 제 slipstream과 DRS 없이는 추월이 어렵다는 트랙이에요. 그리고 레드불은 이번엔 확실히 베르스타펜이 지난해보단 훨씬 편해 보였어요. 종합 4위, 1위와도 0.2초 이내였고요. 차에 대한 피드백도 긍정적이었습니다. 맥라렌보단 조금 밀릴 수도 있겠지만 베르스타펜이 편안할 땐 무조건 경쟁권에 있다는 걸 우린 너무 잘 알죠. 이번 P3이 특별했던 또 한 가지, 1위부터 20위까지 차이가 1초 이내였다는 점이에요. 이건 예선에서 아주 작은 실수 하나가 순위를 확 바꿔놓을 수 있다는 뜻이죠.
그리고 몬자는 실수한 드라이버에게 정말 냉정한 곳입니다. 자, 예선 때 긴장감은 정말 어마어마할 거예요. 정리해보면 이렇습니다. 맥라렌은 여전히 전체적으로 가장 강한 팀이고 르클레르와 해밀턴이 이끄는 페라리는 홈에서 확실히 위협적입니다. 레드불도 결코 빠지지 않고요. 그리고 이 와중에 가슬리는 알핀에서 자신의 미래를 확정지었어요. 시작부터 뜨거웠던 토요일, 예선은 더 큰 긴장과 감동을 안겨줄 것 같습니다. 몬자에서 열린 예선 Q1부터 벌써 이야기가 많았습니다. 자, 첫 번째 세션에서 충격적인 탈락자들이 나왔어요. 잔보르트에서 podium을 차지하며 상승세였던 이작 하자르가 제대로 된 랩을 못 만들고 Q1에서 바로 탈락했습니다. 올 시즌 처음 있는 일이었고 본인 입장에선 꽤나 속이 쓰렸겠죠. 리암 로슨도 실망스러웠습니다. 트랙에서 미끄러지며 타임을 잃었고 결국 탈락했어요. 이로써 레이싱 불스는 두 대 모두 Q1에서 떨어졌습니다. 알핀 쪽도 상황이 좋지 않았어요. 콜라핀토와 가슬리 모두 다음 세션으로 가지 못했습니다. 그래도 주목할 점 하나는 있었죠. 자, 콜라핀토가 또 한 번 팀 동료인 가슬리보다 앞에 섰다는 겁니다. 2026년을 앞두고 팀 내 입지 싸움에서 이런 디테일은 꽤 의미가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탈락한 건 예상대로 랜스 스트롤. 솔직히 이번에 올라갔으면 더 놀랐을 겁니다. 자, 결과적으로 Q1에서 떨어진 드라이버는 하자르, 로슨, 스트롤, 가슬리, 콜라핀토였습니다. 그 와중에 시선을 끈 드라이버는 조지 러셀이었어요. 다들 소프트 타이어를 끼고 달릴 때 혼자 미디움을 선택했는데 그걸로 세션 톱타임을 찍어냈습니다. 이건 꽤나 과감한 선택이었죠. Q2는 분위기가 더 뜨거웠습니다. 세션 초반 랜도 노리스가 시케인에서 브레이크 타이밍을 놓쳐버리고 직진으로 빠져나갔어요. 결국 피트로 돌아가야 했고 맥라렌은 그 틈에 잠긴 타이어를 교체하고 차를 점검했죠. 순간 분위기가 술렁했어요. 노리스가 Q2에서 탈락하는 거 아니야? 그런 걱정이 진짜로 나올 정도였죠. 반응이 늦긴 했지만 결국 차분하게 다시 나와서 정신을 가다듬고 Q3 진출에 성공했습니다. 다만 예전만큼의 자신감은 아직 회복 못한 듯 했어요. 이번 Q2에서 탈락한 드라이버는 베어먼, 휠켄베르크, 카를로스 사인츠, 알본, 에스테반 오콘이었습니다. 특히 윌리엄스 두 대가 모두 떨어진 건 조금 의외였죠. 연습 주행에선 페이스가 꽤 괜찮았거든요. 팀이 세팅에서 무리수를 뒀거나 P2 때의 퍼포먼스를 그대로 재현하지 못한 것일 수도 있어요. 어쨌든 가장 중요한 순간에 속도가 빠지면서 기회를 놓쳤습니다. 앞쪽에선 막스 베르스타펜이 Q2 톱타임을 기록하면서 레드불이 결코 조용한 상태가 아니라는 걸 보여줬고 그 뒤를 홈팬들 앞에서 달리는 키미 안토넬리가 이었습니다.
안토넬리는 꽤 좋은 랩을 만들었고 홈 그랑프리의 부담을 잘 이겨낸 모습이었어요. 피아스트리가 3위, 러셀과 노리스가 그 뒤를 이었습니다. 점점 상위권 드라이버들이 자리를 잡아가기 시작했고 Q2 그리드는 정말로 촘촘했어요. 1위부터 15위까지 차이가 고작 0.5초. 정말 작은 실수 하나가 치명적인 결과로 이어질 수 있다는 얘기죠. 노리스가 그걸 거의 체감할 뻔했던 순간이기도 했습니다. 몬자에서 열린 Q3, 딱 우리가 원하는 그 긴장감이 가득한 세션이었죠. 시작부터 끝까지 단 한순간도 눈을 뗄 수 없었습니다. 첫 번째 플라잉 랩에서 막스 베르스타펜이 1분 18초 900을 찍으면서 이번 주말 전체를 통틀어 가장 빠른 랩을 기록했어요. 레드불이 연습 세션 동안 페이스를 일부러 숨기고 있었다는 걸 확실히 보여준 셈이죠. 맥라렌과 페라리에 관심이 쏠렸던 사이 막스는 나를 잊으면 안 된다는 걸 증명해냈습니다. 그 반대편엔 챔피언십 경쟁 중인 랜도 노리스가 있었죠. 세션 초반엔 몇 가지 실수가 있었지만 이내 페이스를 되찾고 맥라렌을 2위에 올려놨어요. 바로 뒤는 오스카 피아스트리였고요. 피아스트리는 첫 섹터에서 실수가 있었지만 2, 3섹터에서 만회했죠. 그래도 노리스를 넘기엔 부족했습니다. 결국 3위에서 출발하게 됐고 앞에 있는 바로 그 노리스를 직접 쫓아가야 하는 상황이 됐습니다. 샤를 르클레르는 홈팬들의 응원에 보답하려 했지만 결과는 4위. 그리고 루이스 해밀턴은 시계상으로는 5위였지만 그리드 페널티 때문에 실제로는 10위에서 출발하게 됐습니다. 페라리 드라이버로 홈에서 치르는 첫 예선이 이렇게 어렵게 시작됐네요. 두 대의 메르세데스는 중위권에 자리했어요. 조지 러셀이 5위, 키미 안토넬리가 6위였습니다. 러셀은 팀 라디오에서 소프트보다 미디엄 타이어로 어택하고 싶었다라고 말했는데요. 다른 선택을 했다면 결과가 달라졌을지도 모르죠. 반면 안토넬리는 여러 번의 어려움을 딛고 홈 그랑프리에서 중요한 순간에 안정감을 보여줬어요. 6위 출발이라면 충분히 의미 있는 성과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스토리, 가브리엘 보르톨레토, 사우버로 예선 8위, 니코 휠켄베르크를 다시 한번 앞섰습니다. 업데이트 없이 몬자에 들어온 차로는 정말 대단한 결과예요. 탑10의 마지막 자리는 페르난도 알론소와 유키 tsunoda가 차지했어요. 알론소는 여전히 자원이 부족한 상황에서도 최고치를 끌어내는 드라이버임을 보여줬고요. tsunoda는 같은 차로 폴포지션을 잡은 동료와 비교하면 확실히 아쉬움이 남습니다. 이런 결과 속에서 예선의 진짜 주인공은 역시 막스 베르스타펜이었습니다. 마지막 어택 랩에서 1분 18초 790이라는 기록을 찍으며 폴포지션을 확보했을 뿐 아니라 포뮬러원 역사상 가장 빠른 랩이라는 신기록까지 세웠습니다. 평균 시속 264.682km, 2020년 루이스 해밀턴이 세운 기존 기록을 넘겼죠. 이건 분명한 메시지예요. 지금의 레드불이 예전만큼 압도적이지는 않더라도 막스는 여전히 혼자서 흐름을 바꿀 수 있는 드라이버라는 걸요. 이제 레이스는 정말 예측 불허입니다.
타이틀 경쟁에서 한 발 물러난 베르스타펜이 부담 없이 선두에서 출발하고 노리스는 피아스트리와의 포인트 격차를 줄일 기회를 얻었어요. 그리고 피아스트리는 그 선두권 두 명 사이에서 리더십을 지켜야 하는 입장이죠. 홈에서 달리는 페라리 역시 티포시들의 응원 속에서 뭔가를 보여줄 준비가 되어 있고요. 노리스 입장에선 앞엔 베르스타펜, 바로 뒤엔 피아스트리, 쉽지 않은 레이스가 될 거예요. 하지만 한 가지 확실합니다. 몬자는 단 한 번도 우리를 실망시킨 적이 없어요. 이번에도 분명히 기억에 남을 주말이 될 겁니다. 그리고 어쩌면 챔피언십의 향방까지 바꿔놓을 수도 있겠죠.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하이프 버튼 꾹 눌러주시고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결승선 채널에서 또 뵙겠습니다.